장성한 믿음에 이르라. 주님을 열심히 믿고 섬기던 어떤 자매님이 몹쓸 병에 걸려 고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유명하다는 병원들을 찾아 진찰을 받고 치료도 해보았으나 백약이 무효로 사형 선고를 받은 바나 다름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 자매님을 위해 성도들이 기도를 해주었으며 저도 몇 차례 그 댁을 방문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은총과 자비를 베푸셔서 그 자매님 병을 고쳐주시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의 병세는 호전되기는커녕 악화일로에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병을 고치시기보다는 영원한 세계, 즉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시는 것이 그의 뜻인 것만 같아 보였습니다. 병세는 날로 심해지고 고통으로 말미암아 그분은 몸부림을 치고 있었습니다. 약을 써봐도 기도를 해봐도 낫지 않는 그 자매님을 향해 목사인 저로서도 위로의 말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에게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비록 육신은 괴로워하고 있으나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 속에 역사하고 있음을 발견한 것입니다. 죽음이 임박했을 때 그분은 저에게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목사님, 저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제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반드시 기도 응답을 받거나 좋은 선물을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저는 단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 보내사 십자가에서 고초를 당하며 돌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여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분명히 사랑하고 계심을 안 이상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제가 가진 것 모두를 잃게 된다 할지라도 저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그 자매님이 이같이 말한 얼마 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얼굴이 밝게 빛나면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예수님 강림의 때가 이르면 예언한 것들은 그 순간까지 다 이루어졌으므로 자연히 폐지될 것이요, 주님을 직접 목도하게 될 터인즉 방언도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매일 공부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지식도 그때에는 완성되어 버리므로 새롭게 배우고 연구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영원토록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초기에는 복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신앙은 유아기의 신앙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에만 그를 사랑하고 즐거워하며 자기가 기대하는 바 축복이 오지 아니할 때에는 낙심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련을 겪는 동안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점차 깊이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차 충만해짐에 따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밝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5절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점점 깊어지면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응답을 받거나 복을 받기 때문이 아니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의 포로가 되어서 믿는 믿음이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체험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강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이끌려 나갈 때 우리는 세상의 온갖 어려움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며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앙이야말로 장성한 신앙이며 이런 신앙을 지닌 자야말로 환경에 지배됨이 없이 마귀의 어떤 유혹과 공격도 능히 짓밟아 이기고 목적하는 바 천성을 향하여 유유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